就是咱们队当中呢，其实你们仨其实我觉得都其实，在性格方面都是比较具备队长的潜质的。就比如说我有看，就是上一期那个，就是你是负责 12 组的 leader，然后是吧？咱博哥又是很就不用说，听这声儿就是成熟稳重，是吧？然后咱那个豪哥又是，
咱能直接说重点吗？咱能直接说重点吗？
对，不是，我就想表达一点，就是。
오케이.
So, 예.
What kind of dance do you like?
Kind of dance.
I always dance K-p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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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So, you can make some dance?
All make dance.
Yes. Yeah. We have to <laughs> We have to make it all.
all the dance. Okay.
Oh my god.
Like, can you do it?
担心的是我没有编，就是制作东西的经验。
对编舞编曲完全没有经验。
Okay, you can try it. Okay. 형들 경험 많이 없다고 해서 조금 걱정됐어요. 넌 춤 짤 수 있지?
응.
어.
저랑 윤서가 안무를 다 짜야 될 것 같아요.
Now we have to choose who's gonna be killing part.
Killing part.
Main dancer. Do you want to do it?
I don't want to
Why? We have to try now.
Oh, we have no experience to make dance.
就作为哥哥，我想做点什么，但是感觉做不到，然后就有点对不起他们。
머리 터지겠다. 잠깐만.
와, 이거 파트 어떻게? 아틱 형이랑 제가 그 형들을 이끌어 가야 된다는 게 좀 부담스럽고.
很多事情都让两位后辈去做，就觉得还是挺丢脸的。
형들 다 그냥 계속
오케이.
괜찮아요, 좋아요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계속 계속 괜찮나?
저희의 새로운 리더 이리오 형입니다.
Wow, let's go.
Yeah.
Let's go, Leo. Let's go, Leo.
Let's go!
<laughs> Let's go.
Let's go! 처음엔 저한테 다 했으면 좋겠다고.
리더 하고 싶으신 분이 있나요?
이 리더. 이 리더.
그래도 리오 형이 해야 되지 않을까?
저도 그렇게 생각하긴 해요.
추천.
알겠습니다.
일리오.
귀여운 이 세 명 동생들을 뭔가 이렇게 데리고 하는 느낌이어서 좀 <laughs> 재밌긴 하네요.
동생들이 많이 생겼어요. 원래 애착 동생 있었잖아요.
누구였죠?
와.
아, 우선 노래를 한번 들어볼까요?
네.
좋아요. 퀸 파트를 정해볼까요?
Yo.
Queen card, I'm high. My boo and booty's high. Spotlight, I'm a queen card. I'm a queen card. 오케이.
Damn.
Queen card, I'm hot. My boo and booty's hot. I'm star, star, star.
높네.
오케이.
찰진데?
오.
Spotlight, 날 봐. I'm star, star, star. I'm a queen card.
성현이 해볼까?
<clears throat> 어느 음으로 불러야 되나요?
Queen card, Queen card.
My boo and booty's hot. 나나, I'm star, star, star. I'm star, star, star.
거기.
아니면 너 편한 음이 뭐야?
저요?
너무 낮지만 않게.
네, 너무 너무 낮지 않게.
Queen card, I'm hot. My boob and booty's hot. Spotlight, 날 봐. I'm star, star, star.
느낌 좋았던 건 시완이?
저는 리오 형.
제가 생각했을 때 리오 형이 맞는 것 같아.
하면 좋겠는데 키가 안 올라가요. 제가 killing part 하겠다고 또 낮춰달라고 할 수도 없는 부분이고.
월화수목금토일 미모가 쉬지를 않네. 머리부터 발끝까지 눈부셔 빛이 나네. 저기 형 누나들 내 패션을 따라. 머리 머리 머리. I'm a king card.
Looks like one king.
아닌데?
I wanna wait your bubble. I wanna wait your bubble.
왜? 잠깐만. I'm a
cool, look so sexy like I'm Kardashian. Look so cool, look so sexy like Kim Kardashian. Look so sexy.
그 look so cool 그거 더 낮아야 돼.
어딜 부르고 있는 거지 계속?
상현이가 음을 맞추는 게 조금 어려워하는 것 같았어요.
월화수목금토일 미모가 쉬지를 않네. 머리부터 발끝까지 눈부셔 빛이 나네.
이거 잡자.
머리부터 발끝까지 눈부셔.
아, 머리부터 발끝까지
빛이 났네. 머리부터 발끝까지 눈부셔 빛이 났네.
리더를 뽑아야 되는데 혹시 리더를 지금 하고 싶으신 분?
저는 맥키 형을 제일 추천해요. 저는 여기 오는 이유도 맥키 형 있었어요.
아, 진짜?
등등해요.
유메키 참가자는 탬버린을 선택하였습니다. 탬버린을 선택하였습니다.
可以，就是那了。
이번 미션 제일 중요한 것도 안무 창작이라가지고 유메키 형 리더 되면 무조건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따라가겠습니다, 형님.
아, 나왔다, 형님.
형님.
고마웠죠. 뭔가 아, 나를 믿어주는구나.
네.
감사합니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大哥.
그러면 이제 killing part 정해야 되는데 일단 다 약간 해봤으면 어떨까?
Killing part요?
응, killing part.
네.
그 다음에 뭔가 정하는 거.
네.
같이 무대를 한 적이 없어가지고 한 명씩 보고 싶었거든요. 오케이, 수형. 오케이요.
맥키 형 약간 선생님? 약간 이런 느낌 긴장돼요.
다음.
네.
다음. 다음. 오케이, 그러면 일단 투표 통해서 결정하면 될 것 같아요, 저희가. 하나, 둘, 셋. 하오가 투표, 그리고 카이원도 투표. 아, 네 명끼리 좀 얘기하게 해가지고. 춤만 봤을 때는 춤 다 잘 춰가지고 표현력이 되게 나는 사람들의 좀 눈에 팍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하거든.
他们现在是在疯狂的讨论中。
我没想到有那群会投给我。
没错。
하나, 둘, 셋.
没错，挺好的，表现得很好。
네, 우리 팀의 killing part. 카이원이가 됐습니다.
정카이원.
네.
정카이원.
자,
自己也是非常的意外，也很惊喜，对，也很开心。
둘 다 너무 잘했지만 카이원 약간 표정이나 그런 뭐 표현력이 그런 게 좀 곡이랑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가지고.
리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他们既然给予了我这个 Killing Part 这个位置，然后我就会把这个位置做到更好。对。
No white color 근데 얜 좀 줘. 모든 시선들은 But we ain't even famous.
날 따라와
나는 재현이가 killing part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어.
아, 진짜요?
이유가 왜냐하면 태조의
진짜 너무 아쉬웠어요. Killing part 너무 하고 싶었거든요.
태조의 톤은 새로운 분위기 전환할 때 쓰면 더 좋다고 생각을 해서 재현이를 killing part로 하면 좋을 것 같다.
근데 이제 사실 뒤에 좀 이렇게 작사할 수 있을 때 좀 잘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래서
좋아.
좋다. 8마디 랩 창작이래.
Killing part 8마디 랩 창작.
우와.
오케이. 이렇게 됐구나. 계급 결정전 때 저희가 했던 힙이라든지 저희가 직접 다 작사를 했거든요. 그래서 잘할 자신이 있었습니다.
Killing part 구간에 지금 느낌만
Flow만
flow만 해가지고
뭐 그냥 뭐 약간 매개어 같은 걸로 하면 네.
보여줄 수 있나?
Back in the well lies, I'm a well down on a one A. Honey vein, 9 9 like an A, I run and real A, just like in the back, yeah.
Oh.
Checking my dance, I've been the fame, I've been checking my dance. Charming the German go. I've been checking that every time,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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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m bam.
오.
태조가 너무 잘해서 걱정되고 무서웠는데
태조에겐 너무 미안하지만 재현이가 killing part를 나는 해줬으면 좋겠어.
네. 네, 알겠습니다.
지켜야죠 이제.
근데 솔직히 너무 아쉬워. 솔직히 killing part 잘할 수 있거든요. 뒤에 랩도 진짜 찔 수 있는데. 에이.
우리가 이제 분위기 좋게 파트 다 짜긴 했는데 중간 평가 이후에 피드백이 안 좋다 하면은 바꿀 수 있단 말이지. 바꿀 수 있단 말이지. 그렇기 때문에 긴장감 가지고 지켜내야겠다라는 생각으로 했으면 좋겠어. 언제든 태조로 바꿀 수 있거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언제든지 바뀔 수 있는 거잖아요. 의욕이 좀 불탔던 것 같아요.
아, killing part를 뺏기면 안 되는데 너무 잘해서 태조가. 태조 너무 걱정이 돼요.
치아가 갈릴 정도로 하겠습니다.
오케이. 일단 우리 리더를 가장 먼저 뽑아봐야 되는데 혹시 리더에 도전하고 싶다?
저도 좀
저 사실 조금 욕심이 있어요. 전에 연습생 생활을 하면서 리더를 했던 경험도 좀 있고 뭔가 이렇게 팀을 이끌어서 잘 만들 수 있다는 자신감이 있어서 리더를 해봤으면 좋겠어. 증명하고 싶었다. 잘 이끌 수 있다. 약간 이런 걸 보여주고 싶었고 뭐 그게 꼭 아니더라도 언제 한 번쯤은 제 리더십을 보여주고 싶다는 생각이 있었어요. 뭐 투표를 그러면 해야 하나?
사실 이거 투표로 하는 게 더 좀 단좀 있는 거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여기 친구들이 다 C팀이라서 저랑 좀 친해지기도 하고 불공평 생각이 들어요.
那咋办呢？你俩去解决呗。
그럼 형이 이번 리더
진짜 열심히 해볼게. 실롱이가 너무 고맙게도 저를 믿어줘서 제가 리더를 맡게 됐습니다. 나 진짜 열심히 할게, 얘들아. 믿어줘서 고마워. 진짜 내가 열심히 해볼게.
네, 화이팅!
저 리더 아니라도 책임 있어요. 제가 하나하나씩 다 도와줄 거예요. 有啥事儿一起说就完事儿了。
Killing part를 정해볼까?
지난번에 첫 만나 killing part도 안 했고.
그럼 우리 killing part 정해볼까?
안녕.
어, 귀여워. 제가 생각했을 때는 현준이.
감사합니다. 진짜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번에 제가 좋아하는 노래로 꼭 killing part 하고 싶었어요.
나는 개인적으로 신롱이를 이 곡이랑 진짜 잘 어울린다고 생각해서 그래서 내가 신롱이를 killing part로 두고 안무를 만들어서 나가면 좋은 그림일 것 같다는 생각을 했었어.
突然有点尴尬呢。可以吗？你们觉得？
然后你当 killing part，可以的。
너무 좋아요. 这首歌就是贺新龙的风格，对，如果他站到 killing part 的话，会特别适合。
기분이 너무 좋아요.
确实好。
드디어 killing part.
오케이, 그럼 우리 락팀의 killing part는 실롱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와, 감사합니다.
오케이.
난 솔직히 리더보다는 killing part를 하고 싶어.
제가 리더는 한 번도 안 해보긴 했거든요, 진짜.
내가 일단은 할게.
오케이.
난 솔직히 리더보다는 killing part를 하고 싶어.
형이 리더니까 이제 정해야죠.
난 시작 부분이 너무 하고 싶어. 엔딩이랑. 난 솔직히 엔딩을 하고 싶거든. 엔딩이 하고 싶어. 근데 엔딩이 killing part인 거야. 엔딩이 하고 싶어. 근데 엔딩이 killing part인 거야. 근데 리더가 되는 또 killing part 하기도.
아 근데 그거는 리더랑 killing part랑 형 상관이 없어요.
리더도 했는데 어떻게 또 killing part를 해? 딴 애가 그랬으면 좀 그렇게 생각할 것 같아. 아무리 생각해도 killing part도 했는데 리더까지 하면.
제 것만 잘하면.
뭔가 제가 센터도 하고 리더도 하면 너무 욕심이 많을까 봐.
근데 엔딩 근데 나 리더가 있잖아. 근데 이게 여기만 killing part잖아.
저는 솔직히 잘 이해가 안 됐고요. 그때부터 조금씩 불안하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아 근데 네가 해보면 거 어때? 네가 해보면 거 어때?
리더요?
리더를 예찬이한테 주고 내가 killing part를 하는 게 낫겠다 싶어서.
오, 그거. <laughs> 얘가 떼갔어. 오, 리더 그냥 쭉 찢어서 가져갔어. 우와, 예찬아 너 그런 애였어?
아 잠깐만.
와, 너 이러고 나.
내가 너 해. 그러니까 그렇게 형 하고 탁 떼고 하던데요. <laughs> 이게 말도 안 끝났는데 바로 떼갔어요. 그래서 그래 네가 해. 그랬던 것 같아요.
뭔가 제가 약간 끌려다니는 것 같은 느낌을 저도 받긴 했는데
저는
근데 워낙 이게 많아가지고.
저는 그냥
아 근데 나는 아니 리더 네가 가져. 아니 그리고 이렇게 하자.
근데
난 센터를 하고 싶다. 너가 센터를 줘. 하면 네가 안 주면 이제 너의 인성이 드러나는 거고 그런 거지. 어떻게 생각해? 우와, 예찬아 너 그런 애였어?
아 잠깐만.
와, 너 이러고 나 killing part 달라니까
형이 하자는 대로 그냥 하는 것 같아요.
형이 killing part를 하고 싶으니까 저는 뭐.
너 근데 내 말 잘 들어야 된다. 내 말 잘 들어야 된다.
아, 전 잘 듣죠. 저는 형 의견을 존중하면서 제 의견까지 같이 이렇게 말해볼게요.
그게 좋다. 그게 좋다. 그거 리더 해.
리더 하겠습니다. Hook, I'm gonna smoke you up. 이거 잠깐만.
그럼 이거 근데 춤으로 가야 돼. 처음에 그냥 뭔가.
아, 근데 처음에는 춤으로 가면 안 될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생각했을 때 춤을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춤을 해야 돼.
아니요. 아니요. 춤 할 거면은 여기 뒤에서 하던가. 저희 랩이 먼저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춤이 되게 유명한 거잖아. 시작 때 그 포인트 주고.
아, 그냥 그거 너무 촌스러울 것 같은 느낌. 촌스러울 것 같은 느낌.
촌스럽다고?
이게
그럼 시작 때 너 어떻게 시작할 건데?
그냥 랩이니까 솔직히 뭐 들어오는 거 상관없어요. 뭐 구성은 그냥 저희끼리 만들면 되는 거고 그냥 랩이다 보니까 그냥 랩에 전 더 집중하고 싶은 거예요.
너 이거 춤 없이 하려고 한 거야?
저는 춤 마지막에 하려고 했죠 그냥. 제가 생각했던 그림이 있었어요 그냥.
예찬이가 생각하는 그림이 있고 내가 생각하는 그림이 이제 있어가지고 서로의 생각이 좀 달랐던 것 같아요.
제가 리더긴 하지만 제가 뭐 의견을 내면은 그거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제 의견을 무시하고 자기 의견대로만 하려는 느낌이 들었어요.
저는 춤 마지막에 하려고 했죠 그냥.
아무래도 리더다 보니까 제 의견을 좀 들어줬으면 했는데
여기는 춤을 해야 돼.
말하는데 너무 그냥 다 명령하는 것 같이 느껴져가지고 저는
너 이거 춤 없이 하려고 한 거야?
저는 춤 마지막에 하려고 했죠 그냥.
계속 자기 의견만 말을 하다 보니까 열이 받아가지고.
근데 앞에는 뭔가 이게 있다가 네가 이렇게 나왔으면 좋겠어. 그래야 네가 더 살 것 같은데? 그냥 망하는 거야. 앞에 뭔가 있어야지 네가 더 살고. 그리고 또 네가 나오잖아.
저 혼자 해내야겠다 생각했어요. 어떻게 노력을 해도 쉽지 않은 문제일 것 같다고 생각해가지고.
자, 한번 해봅시다.
리더가 형이 해도 될 것 같아.
킬링 파트.
강민이가 안아줄게요까지 부르고 추천해줘도 되나 막? 추천해줘도 돼?
당연하지, 당연하지.
강민이가 여기 위에 화음을 쌓고 싶어.
제가 친구들한테 말은 안 했지만 처음으로 이제 투스타에 떨어지게 됐잖아요.
리더에다가 killing part를 맡긴 했는데
리더가 형이 해도 될 것 같아. 서로.
알겠어. 그러면 내가 어쨌든 믿어주는 거니까.
Killing part.
와. 나도 리더를 좀 내려놓고 싶은 마음이 있긴 했거든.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 중간에 killing part를. 그 사람이 더 잘한다 싶으면.
사실 강민이나 안신이는 이제 top 8에 또 올라가 있는 친구들이고.
추천해줘도 되나 막?
당연하지, 당연하지.
괜찮은 것 같아?
네.
안신이도 괜찮아?
네.
그런 식으로 파트?
낮은 순위를 받았다 보니까 지금 자신감이 사실 많이 떨어진 상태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我是전이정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다 래퍼들이잖아요. 중싱이랑 리즈하오는 랩만 하고 살아온 것 같은데 딱 봐도. 저는 그냥 노래방에서 랩해본 게 다인 그런 사람이거든요.
형 어떻게 생각해요? 리더 하겠어요?
리더? 다 같이 연습할 때 좀 해줄 수 있는데 뭔가 책임지고 잘 따라올 수 있게.
就是因为我觉得就是咱们队当中呢，其实你们仨其实我觉得都其实，在性格方面都是比较具备队长的潜质的。就比如说我有看，就是上一期那个，就是你是负责 12 组的 leader，然后是吧？咱博哥又是很就不用说，听这声儿就是成熟稳重，是吧？然后咱那个豪哥又是，
咱能直接说重点吗？咱能直接说重点吗？
对，不是，我就想表达一点，就是。就是怎么说呢？其实我也想竞选一下。其实我也想竞选一下。
중싱이가 막 엄청 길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첫 만남 때 뭐 리더 어쩌고 하면서 리더 하라는 얘긴가? 이랬는데 리자오가 자기가 하고 싶대요. <laughs> 이래가지고
你想这
我想说下我的原因。
그러면 중싱이가 하자 하고.
就让你当队长吧。
真的吗？
对，
给你个机会，哥。
感谢。
然后허중싱 리더로 하겠습니다. 干我是
Sexy 哈。
这个不也是 L sticker？你怎么这么想要 L sticker？你不是不喜欢 lose 吗？
啊。
哎，
박수.
허중식 형이 리더인 거야?
걱정됐어요.
想选 Killing Part 的举手。
Killing Part 하고 싶은 사람.
파트 하고 싶은 사람 손 들어보세요.
Follow your heart. Follow your heart.
Follow your heart. 본질이 랩인데 제가 랩을 저보다 더 잘하는 친구들의 그 자리를 뺄 수 있을 것 같지도 않았고 다른 친구들이 하는 게 좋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等一下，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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等一下。哎，所有人注意一下！哎，所有人注意一下！哎，所有人注意一下！
嘛？注意啥呀？
注意一下！
不是你有病啊？
注意一下！
注意什么？
哎，咱们豪哥准备要 rap 了，准备啊！
不是你注意
大家看一看啊。
Let's go. Yeah, yeah. 中心 put your hands up, hands up, hands up. Put your hands up. Let me see your hand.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 put your hand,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이정현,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야, 힘든 것 같은데요?
님보인, put your hands up. Everybody, let's go noise.
내가 얼마나 높이 수준을 알고 있는지 모르는 따분한 소리 늘어나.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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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Yeah, we got it one more time. Let's get it.
Right money, that's money, money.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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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제가 이 팀에서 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